잡고 우리 잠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부 말씀에 목사님 뭐라고 이야기하셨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는 고아들이나 하는 말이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모든 인생을 정확하게 책임지셨습니다. 그것을 여러분이 확신하면 확신할수록 응답은 정확하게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구원하실 때에는 단순히 내 구원했으니까 이제 네 알아서 살아 라고 부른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구원 안에는요, 과거, 현재, 미래가 모든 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부모가 정말로 바른 부모라면요, 자녀를 놓으면 어떻게 합니까? 이 자녀가 혼자 독립할 수 있을 때까지는요, 부모는 생명을 걸고 자녀를 위해서 삽니다. 이게 바로 부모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셨다, 이 말은 우리의 인생을 완벽하게 책임지시겠다, 이 말이 반드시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시라. 여러분 인생은 완전히 하나님 손에 있다. 이것을 여러분이 먼저 확신하고 가는 것, 그거, 그게 뭡니까? 그게 수장절입니다. 그게 추수감사절입니다. 내가 보좌의 능력으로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야. 어떠한 것도 걱정하지 마. 그래서 절대로 걱정할 이유도 없고 낙심할 것도 없고 고민할 것도 없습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은 뭐 하면 되냐? 진짜 말씀 누리면 됩니다. 말씀 따라가면 되겠죠. 이부 강단 말씀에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다. 아무리 강대하고 대단한 사람이어도 이 믿음은요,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절대로 누릴 수가 없어요. 아무리 연약하고 부족하다 할지라도 하나님 주시는 믿음을 가진 사람은 반드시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뭐 해야 됩니까? 믿으셔야 돼요. 한마디로 말하면 믿으라는 건 믿으라는 거예요. 하나님 믿어야 됩니다. 안타까운 것이 하나님을 안 믿어요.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데, 오늘 여러분에게 참 믿음의 축복들이 시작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어, 오늘 여러분 하나님을 믿을 때 일어나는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게 되겠죠. 이번 일 부, 이 부에 강단하는 말씀들을 여러분 진짜로 한번 믿으면서 이 말씀을 계속 한번 들어보시던가, 말씀을 계속 읽어보시던가, 말씀을 계속 생각해 보세요. 어떤 응답이 일어날 것인가? 어, 반드시 성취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이번에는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정말로 마무리하는 중요한 축복의 메시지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런 건 놓치시면 절대 안 되겠죠. 뭐 매주 놓치면 안 되겠지만, 이부 강단의 말씀에 허락한 모든 것들을 내가 어떻게 하겠다? 내가 그대로 해보겠다. 그대로 해보겠다. 그러면 역사는 시작될 줄로 믿습니다. 그대로 해보겠다. 따라합시다. 그대로 하겠다.
진짜 그대로 해야 됩니다. 진짜 해보시라니까요. 하나님 하라는 대로 강단 통해서 하라는 대로 해보세요. 그, 그러면서 그거 안 하면서 내가 응답 없다 이러면 안 되잖아요. 사실 양심적으로 그대로 해보세요. 그대로 말씀 들은 대로. 그럼 하나님께서 어떤 응답을 주신지 체험하는 시간에, 하나님 한 주간 동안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한 주간 동안 하나님 믿고 하나님 그 믿음으로 내가 새롭게 도전하겠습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같이 합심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그대로 하는 은혜가 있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믿기 때문에, 그 말씀의 능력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아버지 그대로 하겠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에게 지혜와 총명을 허락하셔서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정말로 멋있게 쓰임받는 임마누엘창원교회 모든 성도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각, 우리의 기준 속에 있지 아니하게 하시며 오직 우리 아버지 원하시는 대로 하게 하여 주옵시고, 오직 우리 아버지 말씀하신 대로 하게 하여 주옵시고, 오직 우리 아버지 말씀에 지도하시는 대로 모든 성도님들의 그 인생 가운데 우리의 모든 삶의 방향을 맞출 수 있도록 지금 이 시간 성령 하나님 크신 능력과 은혜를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또 우리에게 추수감사의 놀라운 축복 속에서 한 해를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제는 그 놀라운 보좌의 능력과 축복 속에서 우리가 또 다음 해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님들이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정말로 죽어가는 많은 영혼을 수확하는 참 전도자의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이 시간 계획하시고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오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세계복음화만큼 이유 있는 경제와 체력과 경제력과 인력과 영력이 필요하오니 지금 이 시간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님들에게 큰 증거로 역사하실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